우리가 후손들에게 역사를 가르치고 또 배우는 이유는 과거를 정확하게 돌아보고 그것을 통해서 미래를 대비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이천이십삼 년 오늘 끝자락에 서가지고 걸어온 발자취를 뒤돌아서서 돌아보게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살아온 발자취를 소중히 여기면서 거기에서 교훈을 얻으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걸어온 삶의 현장마다 사실은 하나님이 그곳에 계셨습니다. 삶의 흔적을 돌아보게 되면 그곳에 하나님이 도우신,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고 도우심의 흔적들이 곳곳에 묻어있는 것이죠. 반드시 성공한 자리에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실패한 자리에도 사실은 하나님이 그곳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날을 돌아올 때마다 실패했어도 성공했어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고백하게 되지요. 말라기는 말라기 시대의 비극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곳곳에서 사랑의 손길을 펼치셨지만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깨닫지 못합니다. 도우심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그 시대의 비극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이스라엘의 사무엘 시대의 비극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풍성하게 받을 때 있었지만 받지 못할 때가 있었죠. 오늘 사무엘상 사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갔지만 그만 대패해서 사천 명의 그런 생명을 잃게 되지요. 실패했을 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에 뭔가를 실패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실패했을까? 내가 왜 넘어졌을까? 돌아봐야 하는데 오늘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그 실패했을 때 자신들의 문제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그 문제를 풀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 증거인 여호와의 법궤, 언약궤를 메고 전쟁에 나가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거룩한 처소에 있어야 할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로 거룩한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나갑니다.
사실은 그 법궤가 굉장한 하나님의 언약궤가 아닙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엄청난 위기들을 만났을 때마다 그 하나님의 법궤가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요단강을 건널 때 그 강을 건널 수 없었던 그런 그 요단강의 넘치는 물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메고 그 강을 건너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물이 갈라지고 그들이 육지같이 강을 건너지 않았습니까? 절대로 무너질 수 없는 여리고성이 그들 앞을 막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언약궤를 메고 칠 일 동안 그곳을 돌면서 언약궤로 인하여서 그 강한 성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까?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 앞에서 이 법궤를 메고 그들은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승리하고 어려움을 해결해 냈습니다. 이 역사적인 사실을 떠올리고 자신들이 시작한 전쟁에 법궤를 메고 나갔습니다. 당연히 이길 줄 알았죠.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하나님 법궤를 메고 나간 전쟁터에서 큰 패배를 하고 수만 명의 생명을 잃고 하나님의 언약궤마저도 블레셋에 빼앗기고 맙니다. 어찌된 일인가요, 여러분? 어찌된 일인가요? 너무나 엄청난 일이 이스라엘에 생기는데 제사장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엘리 제사장도 그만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죽고 말았습니다. 며느리가 아이를 낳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고, 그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나님 영광이 떠났다. 이스라엘 역사에 너무나 엄청난 패배와 충격을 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왜? 똑같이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나갔는데 어떨 때는 이겼고 어떨 때는 이렇게 패배했을까요? 형식은 같았는데 왜 그 결과는 달랐을까요? 그 내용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거나 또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법궤를 메고 나라고 나가라고 명령을 하셨고 그 명령을 따라서 언약궤를 메고 그 치열한 영적 싸움터에 나가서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군사력이나 능력을 믿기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나간다는 고백이 앞섰던 자리입니다. 하나님 말씀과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서 진정으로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던 그 현장이 요단강을 건넜던 자리고 그리고 여리고를 무너뜨렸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법궤를 메고 나갔던 블레셋과의 싸움은 자신들이 시작한 싸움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목적을 가지고 자신들의 힘으로 하려고 했다가 패하니까 그 다음에 법궤를 부적처럼, 때로는 도깨비방망이처럼 그렇게 법궤를 메고 나갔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그 겉으로 보이는 법궤를 의지하는 형식적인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갔을 때 처절하게 패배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찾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우리 신앙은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이 나의 삶을 위해서 가지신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고, 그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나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면 우리는 우리 신앙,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신앙이 형식적인 신앙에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적은 형식적인 신앙이고 나를 위한, 나를 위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신앙과 싸우는 것이 철저한 우리 평생에 싸워야 할 신앙의 싸움의 대상입니다. 나를 위하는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따르는 삶인가에 철저하게 우리가 이것과 이 양측과 싸워야 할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싸움의 대상이죠. 예배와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기도하는 목적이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그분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예배자인가 또는 기도자인가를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너희의 마음이 굳어져서, 그렇게 마음이 굳어져 있는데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듯 외형적으로 한다면 아무런 결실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에스겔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너희 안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라. 굳어버린 마음을 바꾸라고, 너희 마음밭을 기경하라고 끊임없이 선지자들은 외치는 말씀이 우리의 형식적인 신앙에 대해서 경고하고 그것을 거듭거듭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신앙으로 바꿀 것을 끊임없이 가르치는 것이 선지자들의 그런 외침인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자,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가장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빼앗겼으니 이스라엘은 너무나 큰 충격을 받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나섭니다. 그가 외친 가장 중요한 말씀은 오늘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펴셔서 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분만을 섬기라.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와서 그분만을 섬기라. 이스라엘을 보니까 전심이 아니었어요. 오늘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만이 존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사무엘이 그들의 영적인 모습을 보니까 그들에게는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다른 우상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혼재해 있었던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간다고 하는데 사실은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지 못하는, 못하는 유혹들이 끊임없이 우리 삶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고 그분의 뜻을 쫓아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마지막 목표고, 우리 인생이 시작되어서 믿음의 삶이 시작돼 끝나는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기 원하는 우리의 모습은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세워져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바라시는 어쩌면 가장 중요한 목표고 유일한 목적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삶의 우리 나이를 지나는 순간마다, 삶의 곳곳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의 목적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기 원하시는 것이에요. 지금도, 지금 이 이천이십삼 년 끝자락에도 너희가 전심으로 나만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됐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만드시는 그런 나를 깎아내시고 나를 조각해 가시는 한 해였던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자, 사무엘이 바로 이스라엘에게 이것을 깨우쳐 줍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왔느냐, 전심으로 그분만을 정말 섬기고 있느냐를 그들에게 날카롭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 사무엘이 이스라엘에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해 여호와께 기도하는데 그날에 모여서 물을 길어서 하나님 앞에 부어드리고 종일 금식하면서 여호와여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했습니다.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가 전심이지 못했습니다. 금식하는 이유는 육신의 그런 마음의 유혹돼 딴 그러한 생각들을 온전히 다 내려놓고 하나님 한 분만을 생각하기 위해서 우리가 금식하게 되죠. 그들이 모여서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금식하면서 자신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전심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이후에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을 도우시는 도움의 손길이 나타납니다. 미스바에 모인 소식을 듣고 블레셋이 다시 침공해 옵니다. 강한 군사를 데리고 쳐들어옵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그 침략 앞에서 두려워했지만 오늘 거기 모여서 전심으로 기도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셔서 블레셋을 물리쳐 주십니다. 빼앗긴 땅을 다시 되찾게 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 이 법궤, 언약궤에 대한 말씀이에요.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고 거룩함을 상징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이 땅에서의 어쩌면 유일한, 당시의 유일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거룩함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왜 요단강을 건널 때는 물을 갈라주셨고 왜 여리고성은, 여리고성은 무너뜨려 주셨는데 왜 이스라엘의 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는 아무런 효력을 그 법궤가 발휘, 발휘하지 못했을까? 그때는 그 하나님 법궤가 효를 잃어버린 그런 아무 무능한 법궤였을까요? 아닙니다. 놀랍고 재미있는 사실은요, 블레셋이 하나님 법궤를 빼앗아서 자신들의 그 도시로 가져갑니다. 자신들이 모시던 그 신당에, 다곤 신당에 법궤를 모셔놨습니다. 그런데요, 저녁에 법궤를 모셔놓고 다곤 신당 앞에 세워놨는데 아침에 가보니까 다곤 신이 땅에 코를 박고 엎드려서 법궤 앞에 절을 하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것이죠. 다시 그 신당을, 아곤 신, 신상을, 다곤 신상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갔더니 또다시 이번에는 그 다곤 신상이 법궤 앞에 코를 박고 누워있을 정도가 아니라 팔다리가 다 잘리고 목이 잘려가지고 이 몸통만 엎드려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법궤가 있는 블레셋 마을에 큰 이제 어려운 일들, 고통의 시간들이 시작됩니다. 사람들이 죽기 시작합니다. 거기 놀라운 징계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블레셋 사람 도무지 이 일을 감당하지 못해서 이 법궤를 다른 도시로 또 옮깁니다. 그 도시에 갔더니 다시 그 도시에서 그 블레셋 사람들이 엄청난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도무지 자신들이 이 하나님의 법궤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 거룩함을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들은 얼 수 없이 그들이 모여서 머리를 싸매고 싸매서 빼앗은 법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그만 가져다 주고 도망가 버립니다. 우리가 도, 도무지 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그들이 감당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법궤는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다시 이스라엘은 이 법궤를 이스라엘 땅에 모셔왔고, 그리고 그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사모하고 그리워합니다. 그때에 오늘 사무엘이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저는 이 법궤의 놀라운 진리를 보면서 하나님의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법궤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우리를 도우시는 도우심은 한 번도 이 땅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변한 적이 없으셨다는 겁니다. 그 법궤가 이스라엘 땅에 있든지 요단강에 있든지 여리고성 앞에 있든지 블레셋 땅에 있든지 이스라엘 땅에 있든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를 도우심은 도우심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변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온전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문제입니다. 하나님 언제나 거룩하신 분이고 항상 우리를 돕고 계신 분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전심일 때가 있고 전심이지 못할 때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전심일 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앞에 뚜렷하게 보였지만 전심이지 못할 때는 하나님 우리를 전심으로 바꾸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고난을 던져주시고 실패를 던져주시고 낭망한 일들을 만나게 하셔서 우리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법궤를 통해서 우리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붙들고 그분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하여서 법궤가 있지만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지만 실패케 하십니다. 넘어지게 만드십니다. 패하게 만드십니다. 그 실패와 좌절을 통해서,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만드시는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일하시는 모습인 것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이에요. 아, 하나님, 우리가 전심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만 섬긴 게 아니라 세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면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오늘 미스바에서 깨닫고 나니 오늘 사무엘이 오늘 중요한 말씀 십이 절 말씀이지요. 같이 봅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그 미스바에서 깨달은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섬길 때 도우신 하나님을 오늘 발견하고 나서 돌을 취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 십이 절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어디까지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면서 돌을 세워드립니다. 에벤에셀의 돌이죠. 에벤에셀 돌입니다. 그 돌을 섬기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인생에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증거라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를 도우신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고 하는 것을 돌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오늘 사무엘이 이스라엘에게 교훈하려는 뜻으로 이 돌을 세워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와 같이 돌을 세웠던 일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야곱이 아버지 집을 떠나서 형들의 형의 에서의 칼을 피하여서 홀로 길을 떠날 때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베었던 돌베개를 세워서 기둥을 세워드리고 거기에 하나님과 언약하는 그런 기름을 붓고 언약을 드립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면서 그 물이 갈랐을 때 요단강 그 강바닥에 있는 돌 열두를 취하여다가 길갈에다가 기념비를 세웁니다. 왜 세웠을까요? 바로 기념하기 위한 겁니다. 무엇을 기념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전심으로 따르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기념하고 이 돌을 볼 때마다 후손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고 의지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하여 돌을 세우는 그 돌들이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념하는 돌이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에벤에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전심으로 그분을 의지한 자를 도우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념하기 위하여서 그 땅에 에벤에셀의 돌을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그 돌을 볼 때마다 사람들이 야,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게 되면 이와 같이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이와 같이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하는 것을 누구나 이를 바라보면서 알 수 있게 하기 위하여서 에벤에셀의 땅에 그 자리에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돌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요. 어디까지요? 한 번의 미스바에서의 전쟁의 승리가 아니라 영적으로 그들이 어두워졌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놓아두지 않으시고 전쟁에 패하게 하심으로 깨닫게 하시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기려 했을 때 실패하게 하셨지만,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신 하나님의 도우심은 계속되었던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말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우리가 잘 될 때 하나님이 그때만 도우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 형통할 때만 하나님이 도우신 것이 아닙니다. 한 해를 살아오면서 또는 우리 인생을 걸어오면서 우리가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웠던 실패의 순간에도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계신 순간이었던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때도 도우셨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스펄전 목사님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까지라는 말은 과거를 향한 손가락이라고 말합니다. 살아온 삶을 돌아보면서, 뒤를 돌아보면서 과거를 향한 손가락을 펼치면서 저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나라고 고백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시금 이 손가락은 미래를 향해서 펼치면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과 믿음을 주는 그 돌이 바로 에벤에셀의 돌이라고 스펄전 목사님 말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을 지나면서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에벤에셀의 돌을 오늘 바라보면서 과연 우리에게 세워야 할, 우리가 세워야 할 에벤에셀의 돌은 어디에 누가 어떻게 세워야 할까 하는 말씀 속에 하나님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에벤에셀의 돌이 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도움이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했다는 증거하는 그 증거물이 바로 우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에벤에셀의 돌이 되기를 주께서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에벤에셀의 돌이 되기를 주께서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이 나의 인생을 바라볼 때, 아, 저 사람은 과연 하나님이 도우셔서 여기까지 온, 살아온 인생이구나. 저 교회는, 저 가정은 하나님이 도우셔서 여기까지 살게 된 가정이고 교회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기를 주께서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지나면서 하나님, 우리 금천교회 에벤에셀의 돌을 세워드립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 에벤에셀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보고 하나님이 저들을 여기까지 도우셨구나, 저 가정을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구나. 때로는 저 가정에 우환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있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세우셨을까? 여기까지 하나님이, 에벤에셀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이것을, 이 증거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줄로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한 사람 한 사람이 에벤에셀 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이 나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도우심의 증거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저 사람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신 증거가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세워야 할 에벤에셀의 돌입니다. 어디에 돌을 세울까요? 세상에 보이는 물질로 보이는 돌, 땅 위에 세우는 돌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세워야 할 돌, 여러분의 가정이 세워야 할 돌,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야 할 돌이 바로 오늘 사무엘이 그 땅에 세웠던 에벤에셀의 돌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이천이십삼 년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앞에 에벤에셀의 돌을 세워드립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이렇게 도우신다는 것을 우리 교회가 보여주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정이 보여주게 해주십시오. 내 인생이 그것을 보여주게 해주시옵소서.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 돌을 세워드리고 이 돌이 되고 이 돌이 되는 교회가 되고 가정이 되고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에벤에셀의 돌이 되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